이거 무슨 메뉴인가요?
이건 인생 떡갈비라는 메뉴예요. 달달하고 어른들도 아이들도 다 맛있게 먹어서 인기가 좀 좋은 편이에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경성밥상이라는 브랜드의 성정두정점 점주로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 직영점에 너무 바빠가지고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
어디점 점주님이시라고요?
천안의 성정두정점 점주입니다.
한식 배달 전문 매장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한식이 배달로만 하기에는 어떤가요?
이 한식이라는 게 사실 사람들이 하루에도 3번씩이나 먹을 수 있고 일주일에도 여러 번 먹을 수 있는 게 한식이다 보니까 재주문율도 굉장히 높은 브랜드이고 치킨이나 떡볶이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주문 양 자체가 훨씬 더 높은 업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메뉴가 좀 상당히 많은데 인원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저희가 메뉴가 되게 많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실제로 같이 겹치는 그런 메뉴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경성국수와 고기국밥 같은 경우는 같은 육수를 쓰고 밥과 면이냐 그 차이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고요. 저희 역삼점 같은 경우는 매출이 한 1억 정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상주 인원 4명 정도면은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항상 이렇게 바쁘세요?
네. 점심때는 항상 이렇게 바빠요. 주문이 엄청 몰려서 들어와서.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경성밥상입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바빠 보이시는데 장사가 잘 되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리뷰 이벤트를 직접 하나하나 메뉴 개발을 해서 아마 이렇게까지 진심적으로 메뉴 개발까지 하면서 보내드리는 데는 아마 전국에 저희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요?
어제부터 시행하고 있는 리뷰 이벤트 팥빙수예요. 요즘에 너무 날씨가 더워지고 하다 보니까 손님께서 저희 음식을 드시고 후식으로 깔끔하게 시원하게 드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저희가 팥빙수로 리뷰 이벤트를 지금 준비했습니다.
포장용기도 두루 이렇게 투명한 걸 쓰신 거예요?
네. 저희는 포장을 저희 음식을 받아보셨을 때 단순히 배달 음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물을 받게끔 하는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 좀 포장 용기도 고급스러운 용기를 좀 쓰고 있어요.
이런 용기를 쓰시면 마진율이 상당히 떨어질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부담은 없으시나요?
저희가 마진율이 그렇게 이 포장 용기 때문에 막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그만큼 저희 원재료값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 식재료 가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그렇게 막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다른 브랜드들이 35%에서 40% 내외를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포장 용기를 제외하면 31% 정도, 포장 용기 포함하면 한 35% 정도 나오는 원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장이 굉장히 바쁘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매장을 관리를 잘 하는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저희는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장부대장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더 많은 도움을 받아서 편리하게 운영이 가능한 것 같아요.
어떤 도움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받는 건가요?
저희 장부대장을 사용을 하게 되면요. 일단은 매일매일 입금이 얼마나 되는지, 사실 사장님들께서는 제일 그걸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저희가 매장에서는 할 일들이 정말 너무 많잖아요. 저희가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기가 좀 어려워서 이 장부대장을 사용을 하면 리뷰 관리, 그 다음에 깃발, 배달 매출 관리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좀 관리를 많이 할 수 있는 편리성이 좀 많이 있어요.
자영업자분들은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민감할 텐데 장부대장 들어가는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장부대장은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부대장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돈을 아끼시거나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돈을 절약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어떻게 절약할 수 있는 건가요?
절약하는 방법도 있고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배달의 민족이라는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깃발이라는 시스템을 이용을 해야 되고, 그 깃발을 하나하나 비용을 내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장부대장을 사용하면 그 깃발에서 매출이 얼마씩 나왔고 몇 건씩 나왔고 얼마나 이 깃발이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저희 천안점 같은 경우는 깃발을 한 20개 정도 꽂고 있었는데요. 어떤 깃발에서는 주문건이 0건이고 어떤 주문건에서는 24건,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0건인 깃발을 지역을 옮겨서 했더니 한 2주 동안 그 깃발에서 10건 동안 주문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깃발 88,000원을 이용하더라도 깃발을 어떻게 꽂느냐에 따라서 저희 매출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장부대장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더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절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쿠팡이츠라는 이 배달 어플이 배달 기사님을 저희에게 직접 배정을 해주시고 그 수수료를 쿠팡이츠에 납부를 해야 되는 시스템인데요. 장부대장을 사용하시면 거의 매장에 적합하게 잘 맞는 그런 수수료를 데이터를 정말 많이 돌려가지고 저희에게 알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수수료가 총 3가지에서 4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수수료에서 저희 매장에 잘 알맞는 그런 수수료를 선택해서 저희가 돈을 한 푼이라도 더 아끼거나 똑같은 매출을 팔아도 조금 더 저희에게 수익적으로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 생기게 장부대장에서 많이 도와줍니다.
이게 매출이 한 1억 정도 나오는 매장이잖아요.
네.
이렇게 잘 되는 매장의 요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가지 요청사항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런 요청사항들을 기본적으로 지켜주는 것보다도 그것보다 조금 더 해드리면 고객님들께서 감동을 받으시고 그걸 리뷰로 작성을 해주시거든요. 그럼 그 리뷰 작성으로 인해서 또 신규 고객들이 또 늘어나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부대장이라는 어플을 사용하다 보니까 저희 손익분석, 그리고 누락 매출 알림, 그리고 배달앱 수수료까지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같은 돈을 쓰더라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고 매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증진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확인하기가 수월해서 그 매출에 빠르게 가까이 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뭔가요?
고기국밥이 많이 나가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메뉴 어떤 거예요?
저는 고기를 좋아해가지고 이 제육볶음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 토핑까지도 이렇게 하나하나 그람수를 다 재시는 거예요?
네, 저희 철저하게 재서 나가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다 균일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는 항상 맛이 일정할 수 있도록 그람수를 다 재고 있습니다.
이게 고기국밥인가요?
네, 저희 인기 있는 메뉴 고기국밥입니다.
여기 국밥 포장하러 오신 거세요?
네.
자주 오시나요?
네.
어디 분이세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배달 매장임에도 이렇게 크게 오픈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처음부터 좀 고매출을 바라보고 시작한 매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런 매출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서로 저희 직원들끼리 동선도 겹치지 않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큰 평수로 매장을 준비했습니다.
좀 영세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매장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작은 매장도 고매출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희 10평 기준으로 매장을 운영을 하시더라도 충분히 월 매출 6천, 7천, 8천까지도 무리 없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지금 좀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리뷰를 쓰고 있습니다.
어떤 리뷰 쓰시는 거예요?
저희 장부대장 어플로 모든 리뷰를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배달의 민족 어플 리뷰 쓰고 있어요.
이렇게 뭐 장부대장으로 쓰면은 뭐 장점이 있나요?
네. 저희가 미답변 리뷰나 아니면 안 좋은 리뷰 같은 것들이 이제 달렸을 때 저희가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고, 특히 안 좋은 리뷰 1점짜리 리뷰가 달렸을 때 그런 알림이 와서 바로바로 저희가 답변을 달아드리면 1점짜리 리뷰도 5점짜리 리뷰로 바뀌는 마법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 안 할 이유가 없겠네요.
네. 저희는 장부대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지인들한테도 사업을 하고 있다면 장부대장은 꼭 쓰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자영업을 먼저 해본 선배로서 쉽게 자영업을 하실 수 있는 뭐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시나요?
저는 쉽게 할 수 있는 노하우는 잘 모르고요. 저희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면 누구보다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고 많은 매장 중에 저희 매장을 선택을 해주시는 건데 그 손님 하나하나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응대를 하시면 충분히 매출을 올라올 수 있고요. 그리고 매장을 운영하시다 보면 시간도 정말 부족하고 힘도 많이 들 텐데 제가 말씀드린 장부대장이나 이런 어플들을 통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시고 그걸로 인해서 또 조금 더 손님들에게 더 지극정성으로 대하면 충분히 모든 어떤 매장이라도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